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셩티비의 김서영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연초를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새 시즌에 어떤 골프화가 잘 맞을지를 추천을 해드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제가 이때까지 신었던 신발의 종류가 있어요. 이게 어, 다는 아니고 제가 몇 가지 좀 종류별로 추려왔는데 이 중에서 좀 어, 브랜드들이나 아니면 신발 모양에 대한 특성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어떤 골프화가 맞는지를 추천을 해드릴게요. 신발 사이즈가 이백삼십에서 삼십오를 신는데요. 이게 브랜드마다 다 사이즈가 달라서 여러분들이 직접 신어보고 결정하시는 게 좋고, 저희가 필드를 나가면은 아무래도 장시간 경사를 오락내락 많이 하니까 좀 발에 맞고 편한 제품을 신어야 스윙과 어 이제 플레이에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다른 프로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신발, 골프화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저는 원래 어, 에프사 제품의 골프화를 원래 신었었는데 제가 투어를 그만두고는 그 제품을 신은 적이 없어서 여기 있지가 않아요. 풋조이 제품은 굉장히 발이 편하기로 유명하고 선수들도 아마 보편적으로 제일 많이 신는 신발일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좀, 어, 편하다고 볼 수 있고, 이 A사 제품의 골프화인데요. 이런 거는 원래 A사 제품의 골프화가 좀 불편하다고 많이 소문이 났었는데 그래도 점점 좀 잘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보면 제가 이것만 한 세 개 있었는데 이것도 보아로 된 제품인데 되게 편하고, A사의 골프화 특징은 거의 다 보아로 돼 있어요. 지금 보아, 보아, 보아 다 보아로 돼 있고, 음, 스탠 스미스 같은 운동화 제품만 끈으로 돼 있는데 그것도 좀 편한 편이에요. 이거는 정 사이즈를 다 신었고요. 이건 다 이백삼십이에요. 좀 무난하게 신을 수 있고 가격대도 나쁘지 않은 제품으로 좀 추천을 해드리는데, 또 이거, 이거는 여기가 되게 말랑말랑해서 편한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골프화들은 좀 말랑말랑한 걸 선호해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이런 말랑말랑하면 발이 많이 놀기 때문에 좀 단단하게 잡아주는 골프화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여기가 굉장히 볼이 좁아요. 그래서 볼이 넓으신 분들은 이게 좀 불편하다는 얘기도 많이 하셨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푹신푹신하게 돼 있어서 발바닥은 안정적으로 잡아주고요. 저는 발볼이 약간 넓지도 좁지도 않은 편인데 여기가 대신 말랑말랑해요. 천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좀 좁은 거에 비해서 발이 편하게 해주고, 그리고 또 오히려 발이 너무 편하게 이게 말랑말랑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이 이렇게 놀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오히려 좁게 조금 잡아줘서 여기 라인이 이렇게 보면 라인이 들어가 있죠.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좀 편한 제품인 것 같고, 보편적으로 스파이크는 두 가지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운동화 제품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골프화 제품 이 두 가지고, 바닥은 이거는 골프화 느낌, 이건 운동화 느낌인데 바닥 보면은 다 스파이크 징이 없죠? 그리고 이거는 징이 이렇게 딱 각이 살아 있습니다. 자, 보시면 징 있는 거 없는 거. 스파이크가 있는 거의 장점은 좀 더 이게 비틀림을 잘 잡아주고, 그리고 이 스파이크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징이 없는 거를 좀 미끄럽다고 선호하지 않으세요. 근데 저는 약간 이, 이 징이 없는 거를 좀 더 좋아하는데, 그 이유는 약간 징이 없는 게 사실 운동화처럼 발이 조금 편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기가 선호하는 바닥 스타일을 보는 것도 좋아, 중요하겠죠? 볼빅 제품인데 이것도 좀 기본적인 골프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발이 되게 편하고, 일단 어, 골프화로는 전 처음 접해본 제품인데 이것도 굉장히 편하게 잘 신었어요. 이 제품은 전 좀 작게 나온 것 같아서 이백사십을 신는데 이백사십은 살짝 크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 겨울에 주로 조금 한 치수 크게 신고 양말을 두 개를 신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겨울철 대비를 하시면 또 좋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주로 신는 신발. 그리고 이 나이키, 이 제품은 제가 예전에 현대백화점에서 공구를 했던 제품인데 이거는 운동화 라인이랑 똑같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이것도 보시면 볼이 되게 좁죠. 그래서 볼이 넓으신 분들한테는 불편하다는 평을 많이 받고 있고요. 근데 이게 또, 어, 여기가 좁은데 단단해요. 그럼 단단하면 좀 딱딱하겠죠. 그래서 처음에 신을 때 발이 조금 얘한테 적응을 못했을 땐 좀 불편했는데 좀 늘어나고 적응이 되니까 좀 편했어요. 그리고 나이키 제품은 저는 이거는 이백삼십오인데 조금 크게 신는 제품이 있어요. 나이키 제품은 좀 더 사이즈를 정확하게 디자인마다 제품마다 사이즈를 잘 생각해서 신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여기 에어가 있는데 이 에어가 굽이 그렇게 사실 높지 않아가지고 좀 그렇게 굽이 있는 느낌은 없어요. 이제 굽이 있는 제품인데요. 이 에이치 사 제품, 이것도 굽이 있어요. 이 굽이 있어서 좀 앞으로 쏠리고, 특히 이거 힐크릭 르꼬끄에서 굽이 높은 제품이 좀 많이 나오는데 이거를 신으면 장점 비율이 좋아 보여요. 지금 여기까지가 굽이거든요. 근데 단점은 이 앞으로 이 굽 때문에 쏠려가지고 이 엄지발가락이 엄청 아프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이즈를 좀 크게 신으셔야 돼요. 제가 이 힐크릭 제품과 르꼬끄 제품 다 이백사십을 신었어요. 굽이 있는 골프화를 신으실 거면 좀 사이즈를 크게 신거나, 왜냐면 내리막 필드에서는 자꾸 앞으로 쏟아지기 때문에. 이것 또한 좀 딱딱해요. 약간 어글리 슈즈 같은 운동화의 타입이잖아요. 이런 거는 디자인과 이런 패셔너블함에선 좋은데 또 스윙하거나 필드에서는 불편함을 겪을 수 있다는 걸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아무래도 이게 디자인이 또 이쁘고 또 키도 커 보여서 또 선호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가끔 좀 사진을 찌-, 많이 잘 찍어야 되거나 이러면 좀 굽 높은 골프화를 선호를 해요. 이, 이것도 르꼬끄 골프화인데요. 이거 되게 특이하죠. 이거는, 어, 할로윈 한정으로 나왔던 골프화인데 여기 보시면 앞에가 되게 언발이고 그리고 바닥은 또 징이 없고 운동화처럼 돼 있고, 이런 거는, 어, 연습장 갈 때나, 그리고 또 저희가 연습만 하지 않고 밥도 먹고 들어오고 친구를 만날 일이 있잖아요. 이런 건 운동화 겸용으로 신어도 되게 좀 패셔너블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사이즈가 이것도 이백사십인데 제가 원래 발 사이즈가 이백삼십인데 이것도 좀 여유 있게 신는 편이었어요. 르꼬끄 제품은 조금 작게 나온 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일러스트 있는 골프화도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 운동화 느낌 제가 좀 좋아하는 힐크릭 제품의 그 운동화 스타일의 제품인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르꼬끄의 운동화 어글리 슈즈 같은 느낌이죠. 이것도 굽이 좀 높은 편이에요. 또 내가 이 발에 예민하다, 이 필드에서 느껴지는 착화감이 중요하다 싶으신 분들은 또 추천하지 않아요. 하지만 또 사진 이쁘게 나와야 될 경우에는 이런 거 신으면 굉장히 이뻐요. 근데 느낌이 비슷하죠. 어글리 슈즈 형태가 다 비슷하고, 그리고 이 제품도 이 제품이랑 똑같이 이백사십, 좀 더 크게 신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이거는 힐크릭 제품의 운동화 형태로 되어 있는 골프화인데요. 운동화 형태가 좀 더, 어, 어글리 슈즈 같은 것보다는 편하고, 이거는 또 같은 회사의 클래식 제품인데 이거는 앞에 이 tassel을 뗐다가 붙였다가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되게 클래식한데 이렇게 한 쌍으로 신으면 또 되게 귀여운 느낌, 이런 느낌은 좀 클래식한 여자 골프화죠? 딱 전형적인 이런 것도 좀 귀엽게 신을 수 있는 것 같고, 어, 이거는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의 신을 수 있는 것 같고, 착화감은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징이 없고 운동화 느낌의 말랑말랑한 제품이 제일, 이거는 제가 선물 받은 클래식 수제 파렐 제품의 골프화인데요. 이건 제가 다른 분이 신은 걸 보고 너무 이뻐가지고 구매를 하려고 하다가 선물을 또 받았어요, 대표님한테. 근데 이게 너무 잘 신어요. 왜냐면 골프화 색상을 고를 때 저는 화이트 아니면 블랙만 거의 신거든요. 이런 것도 그렇고 색깔이 이쁜데 굉장히 이쁘고 이것도 귀염뽀짝한데 옷에 맞춰 입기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운동화 골프화를 여러 개 살 수 없으신 분들, 이런 것도 색깔이 색감이 굉장히 이쁜데 옷에 맞춰서 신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all black, 이런 all black 느낌 아니면 이렇게 all white, 이런 느낌을 좀 먼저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스파이크가 굉장히 특이하게 돼 있는데요. 이거 보면은 뾰족뾰족하게 돼 있죠. 근데 이게 되게 푹신푹신해가지고 이렇게 눌렀을 때도 어, 바닥이 좀 푹신푹신하고 이 가죽, 여기가 가죽이 좀 좋은 것 같아요. 파렐게 그 최나연 프로님도 가장 신었던 골프화 중에 편하다고 평을 했다고 하는데 이것도 되게 말랑말랑한 가죽 제품 때문에 어, 추천을 해요. 이 제품 또한 파렐 수제화 제품인데요. 이것도 운동화로 생겼는데 완전 클래식과 운동화, 정말 대비되는 느낌의 골프화죠. 저는 이런 클래식한 것도 좋아하고 기본 운동화 느낌도 좋아하는데 이 가죽이 파렐 제품이 좋은 게 가죽의 이 원단이 달라요. 그래서 만져보면 말랑말랑하고 이 안에는 시원하게 통풍 처리가 돼 있거든요. 이 바닥이 되게 푹신푹신하고 이 발 쉐입도 되게 잘 잡아줘요. 이것도 한 사이즈 이백사십 제품을 신는데요. 이 제품은 어, 디자인도 제가 마음에 들고 그리고 착화감이 되게 편해요. 여러분들도 누군가한테 선물하실 때 이 파렐 수제 골프화를 선물을 하시면 착화감을 중요시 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디자인도 아주 색상도 깔끔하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보아로 된 데상트 골프화인데요. 이게 신상인데 이 바닥이 보통 보아로 돼 있는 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스파이크 징으로 돼 있는 이런 징으로 돼 있는 제품이 많은데 이거는 징으로 안 돼 있어요. 요즘은 또 그린의 손상을 막기 위해서 딱 징으로 돼 있는 제품이 많이 안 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이거는 보아로 이렇게 딱 눌러서 발을 잡아줄 수 있으니까 편하겠고 이것도 반 사이즈나 한 사이즈를 크게 신는 거를 좀 추천해 드릴게요. 얘는 좀 골프화가 딱딱해서 발을 잘 잡아주는 편인데 옆에 말랑말랑한 재질로 여기와 여기 옆에가 소재가 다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좀 여기는 말랑말랑하고 여기는 좀 딱딱한 느낌으로 돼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좀 불편함을 덜어서 만든 신상 골프화예요. 컬러도 어 이렇게 핑크가 들어가 있는데 이 정도 핑크면은 옷에 받쳐 입기 어렵지도 않고 여성분들 약간 연핑크 의류 많이 입으시니까 이걸 신으시면 코디 매칭하기도 편하겠죠? 데상트의 이 운동화 쉐입의 골프화인데요. 이거는 제가 이번에 신었는데 너무 편해요. 일단 이 앞코가 말랑말랑하고 이 옆에도 말랑말랑 처리가 돼 있어서 저처럼 말랑말랑 골프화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되게 좋아하실 거고, 대신 이게 끈으로 돼 있어서 끈은 불편하다고 전 보아가 좋다 이런 분들은 어, 이 제가 이 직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데상트 이 보아를 신는 게 좋으실 것 같고, 이것도 제가 반 사이즈나 한 사이즈를 크게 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좀 장점이 뭐냐면 요 앞에 있죠. 이 앞에 요거가 딱딱하면 발등이 아파요. 발등이 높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발등에 뼈가 있으신 분들은 이 앞에가 말랑말랑한 걸 신어야 되는데 저는 이 말랑말랑한 게 좋았고, 뒤꿈치에 또 많이 까지는 편인데 이렇게 뒤꿈치가 조금 단단하게 돼 있는 것들은 뒤꿈치가 신발 신을 때 잘 까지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지금 여기 천으로 돼 있죠. 이거 완전 좋아요. 강추합니다. 이 안에도 쿠션이 돼 있어서 이거는 새 거 처음 신었는데도 발이 어, 푹신푹신하게 뒤꿈치가 안 까졌어요. 그리고 이거는 골프화인데 운동화 느낌의 바닥. 하지만 이게 징이 총총총총 박혀서 또 그다지 미끄럽지는 않았던 신발입니다. 또 이게 all black이어서 저는 좀 블랙, all black으로 입을 때가 많거든요. 아니면 화이트 블랙. 그래서 이 골프화는 좀 검정색이어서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골프화는 요즘 유행한다고 하는 이 지 네 개, 이 동그라미 지포 골프화인데요. 지포 골프화는 제가 일부러 산 게 아니라 골프화를 골프장에 안 신고 놓고 갔어요. 그래서 운동화를 신고 칠 순 없으니까 프로샵에 가서 봤는데 그때 신어보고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한 골프화인데, 여러분들도 가끔 골프화를 안 신고 골프장에 가실 때 있잖아요. 아, 이번이 좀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서 마음에 드는 골프화를 하나 장만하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저도 골프화가 너무 많은데 거기서 한 번 신자고 골프화를 사려고 하니까 좀 아까운 거예요. 그러다가 그래도 또 마음에 드는 거를 사서 신어야 되지 않겠나 해서 여러 가지 신어보다가 이 제품이 마음에 들었었어요. 왜냐면 바닥이 보시면 바닥이 다른 골프화들에서는 이런 느낌은 없어요. 왜냐면 바닥이 엠보싱이 돼 있어요. 바닥이 엠보싱이 돼 있는데 이 엠보싱 돼 있는 게 정말 푹신해요. 그래서 이 푹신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골프화 추천해드리고, 이 앞에 tassel도 약간 클래식하면서 좀 귀여운데 대신 이 tassel을 떼면 완전 운동화, 완전 운동화 느낌의 골프화로 바뀌죠. 그리고 이 바닥 또한 징도 띵띵띵띵 무징이지만 이렇게 밸런스를 잡아줘서 미끄러지지는 않, 않을 거예요. 근데 이 제품은 또 너무 어, 바닥이랑 이 안에가 푹신하고 미끌미끌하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게 정말 미끄럽대요. 왜냐면 이 안에가 이 엠보싱으로 처리가 되어서 이게 미끌미끌하다고 하시는 분도 제가 더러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무리 좋은 골프화, 비싼 골프화, 그리고 아무리 소문난 골프화, 뭐 명품 골프화, 그런 골프화도 좋지만 본인이 진짜 선호하는 스타일의 제품, 디자인, 착화감, 징 스타일, 그리고 가죽 등을 체크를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좀 더 현명한 어, 골프화를 구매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골프화는 본인의 그 필드 플레이나 골프 플레이에 중요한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점 참고해서 꼭 신중한 골프화 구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까지 드린 어, 정보를 가지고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좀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안녕!